반갑습니다. 방금 보신 이 인트로 영상은 칠월 중순쯤에 촬영을 해놓은 건데요. 제품 리뷰는 구월이 다 돼서야 찍고 있어요. 뭐 제가 뭐 게을러서 그런 건 아니고요. <laughs> 제품을 택배로 받자마자 사용도 안 해보고 리뷰를 할 수는 없겠더라고요. 아, 솔직히 뭘 알아야 리뷰를 하죠. 그래서 제품을 받고 나서 한 두 달 넘게 거의 매일같이 사용을 해봤는데요. 음, 뭐 주부의 입장에서, 뭐 프로 여행러의 입장에서 솔직하게 리뷰 한번 해보려고요. 일단 이 제품의 정식 명칭은 타이거너 캐리원 백팩이고요. 어, 제가 이 제품을 사용하기 전에 이거 샤오미 비즈니스 백팩만 칠 개월 넘게 사용을 했었는데요. 유럽 두 달 살기 할 때랑 발리 한 달 살기 할 때도 이 샤오미 비즈니스 백팩만 맨날 메고 다녔어요. 근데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이거하고 이거하고의 그 퀄리티 차이가 좀 나다 보니까 비교 자체가 좀 힘드네요. 쉽게 말씀드리자면 이 타이거너 캐리원 백팩이 벤츠 정도라고 하면 이 샤오미 비즈니스 백팩은 한 리어카? 체계적인 수납 공간이나 음, 어깨밴드, 뭐 그리고 유에스비 포켓과 같이 어, 사용자의 편의성을 위한 세심한 배려가 돋보이는 제품이었어요. 일단 수납 공간 면에서는 감히 비교조차 할 수 없겠더라고요. 여행을 자주 다니시는 분들이라면 잘 아시겠지만 여행을 다니다 보면 이것저것 들고 다닐 게 많잖아요. 솔직히 이 샤오미 가방은 안에 막 이것저것 뒤죽박죽 섞여 있어서 필요한 물건을 음, 바로바로 찾기가 좀 힘들었어요. 일단 가벼운 여행을 다녀오신다고 해도 뭐 카메라, 삼각대, 셀카봉, 뭐 우산, 어, 그리고 선글라스, 충전기, 보조 배터리 정도는 기본이고요. 아이가 있는 집이라면 아이와 관련된 짐이 은근히 많거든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행을 준비할 때 별도로 백팩 안에 자주 사용하는 어, 물티슈나 뭐 가벼운 외투, 뭐 아이 간식, 장난감, 색칠북을 넣어서 가요. 그리고 더 중요한 게 있죠. 저희 두 부부의 쾌적한 식사를 위한 필수품, 바로 아이패드도 가져가야 되거든요. 왜 그런지는 다 아시죠?
일단 이 정도가 가볍게 여행을 떠날 때 항상 가방 속에 있어야 되는 물품인데요. 샤오미 비즈니스 백팩에서는 뭐 하지 못했던 체계적인 수납이 이 타이거너 캐리원 백팩에서는 가능하더라고요. 여기 보시면 대용량 수납이 가능한 이렇게 메인 포켓이 있고요. 여기 앞쪽에 있는 포켓에는 어, 용도별로 수납 공간이 구분되어 있어서 작은 소지품들을 좀 더 효율적으로 넣을 수가 있었어요. 그리고 맨 앞쪽에서도 이렇게 수납 공간이 또 있어서요. 소지품이 뒤죽박죽 섞이지도 않았고요. 또 옆쪽에는 이제 노트북이나 아이패드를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는 공간이 따로 있어서요. 이것만 쏙 빼고 다시 넣을 수 있으니까 편하더라고요. 등과 맞닿는 부분에는 알에프아이디 차단 포켓이 별도로 숨어 있어서요. 신분증이나 여권 같은 중요한 물품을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었어요. 이렇게 옆에, 양 옆에는 물통과 작은 우산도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 위에 보시면 손잡이 부분에 작은 포켓이 숨어 있어서 자주 쓰는 물건을 쉽게 꺼낼 수 있는 공간도 있어요. 또 여기 어깨밴드 쪽에 자주 사용하는 카드나 그리고 작은 소지품을 넣을 수 있는 작은 공간도 있고요. 반대편에는 여행 중에 자주 벗고 쓰게 되는 이제 선글라스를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는 그 공간도 있어요. 어, 그리고 가장 유용했던 건 바로 이 유에스비 포트였어요. 이동 중에 휴대폰 충전을 하면 보조 배터리와 휴대폰을 들고 다니면서 해야 되잖아요. 근데 이건 정말 편했어요. 미리 가방 안에 보조 배터리를 연결해 놓고요. 요렇게 연결해서 꽂고 넣어 놓기만 하면 짜잔! 이렇게 충전이 되더라고요. 이걸 사용해보면서 아, 내가 진짜 좋은 세상에 살고 있구나 이런 생각도 들기도 했어요. 제가 유럽 두 달 살기 할 때랑 발리 한 달 살기를 할 때 이 가방을 가져가서 사용을 했더라면 좀 편하게 더 잘 지내고 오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살짝 아쉬움이 좀 들긴 하더라고요. 여행을 안 갈 때는 주로 도서관을 갈 때 이 가방을 메고 다녔는데요. 정말 아주 딱이었어요. 아이패드와 충전기, 책 두세 권, 어, 노트, 필기도구 이 정도만 넣어서 가볍게 다니기 딱 좋았어요. 근데 요즘에 자꾸 남편이 가방을 탐내더라고요. 사무실 출근할 때 메고 다니면 딱 좋겠다면서요. 아직은 뺏기지 않고 제가 잘 쓰고 있는데요. 조만간 뺏길 것 같아요. 직장인들이 데일리로 쓰기에도 딱 좋은 백팩인 것 같았어요. 지금까지 두 달 넘게 사용해보면서 딱히 단점을 찾아볼 수 없을 만큼 만족도가 높은 제품이었어요. 가격은 타이거너 공식 사이트에서 미디엄 사이즈가 육만 구천 원, 그리고 엑스라지 사이즈가 팔만 사천 원에 판매되고 있는데요. 요즘에는 원 플러스 원 행사도 하고 있으니까요. 좀 더 저렴한 가격에 구입하실 수 있을 거예요. 제품 구입처는 더보기란에 링크 남겨놓을게요. 이번 타이거너 백팩 리뷰는요, 타이거너 측에서 제품만 무상으로 제공을 받았고요. 제가 실질적으로 두 달 동안 사용해보면서 제작한 영상이에요. 가방을 구입하실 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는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올게요. 그때까지 건강하세요.